사순절 세일의 특별 새벽기도의 네 번째 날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입니다. 삼백이십삼 장 부르시고 이상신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것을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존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죄 많은 저희들을 사랑하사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순절 특별 기도회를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희에게 새 생명을 주시었사오니 우리는 주님의 생명이요 우리, 우리의 주인이시요 우리의 영원한 소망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십자가의 고난을 배우게 하시어 어려운 환난을 인내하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진리를 깨달아 오늘, 오늘이 보다, 오늘이 보다 보이지 않는 내일을 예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우리 민족이 아직도 분단된 아픔을 안고 비극의 역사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하루속히 남과 북이 평화적으로 통일되어 주님이 허락하신 참 평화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운산교회가 진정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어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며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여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므로 날마다 믿는 자가 늘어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세워주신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고 대심방과 사순절 특별 기도회를 인도하시기에 피곤한 몸과 마음에 새 힘을 주시고 갑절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여선교회 예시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디든지 가오리다입니다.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로 들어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한 곳에 정착하기보다 여기저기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가서 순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감리교 선교사가 된 하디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리교회의 고유의 파송제 목회도 배웠습니다. 이 파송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감리교회가 가장 어, 유력하게 하고 있는 제도인데, 감독이 교회를 파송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남감리 선교사로 신분이 바뀐 이 하디의 처, 어, 처음 계획은 개성의 현대식 병원을 설립해서 체계적인 의료 선교를 추진한 것이었습니다. 본국 선교회 감독과 총무도 이를 지지했고 개성 유지였던 윤치호도 적극적인 후원을 약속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구월 개성으로 간 하디는 일 년 전 클리어 선교사가 사놓은 산지연 언덕의 산포막을 진료실로 개조한 뒤 환자를 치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육 개월 만에 이 사역을 접어야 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사월 서울에서 한국 선교회를 관할하던 리드 장로사가, 감리사가 부인의 갑작스런 질병으로 귀국하자 미국 선교부에서 후임자로 하디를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가족을 이끌고 서울로 이주한 하디는 남송현, 지금, 어, 현재는 한국은행 본점 자리인데 이 남송현 선교부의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고양, 아, 파주, 문산, 적성, 연천을 넘어서 강원도 철원, 김화까지 순회하며 흩어져 있는 이십여 개의 교회와 집회소를 이끌어갑니다. 그러면서 틈틈이 개성에 내려가서 시약소 환자들을 치료했습니다. 서울로 온 뒤 하디는 대부분의 시간을 지방에서 보냈고 진료보다는 복음 전도와 목회 사역에 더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토착인 전도자 양성과 초교파적으로 추진하는 성경 번역 사역에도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 년 부활절 배재학당 기도실에서 서울의 두 번째 교회로 설립된 자골교회라고, 지금은 종교교회와 자교교회로 분리되어 있는데 이 자골교회 주일 예배까지 인도했습니다. 그 무렵 미 감리선교회는 그동안 관리해온 원산선교부 재산과 교회 그리고 교인을 남감리에 이양하고 동해안 선교부에서 철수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에 천구백 년 구월 남감리 연회를 주재했던 윌슨 감독은 하디를 원산 선교부 관리자로 임명을 합니다. 이로써 하디의 임지는 다시 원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연회를 마친 윌슨 감독은 하디에게 원산으로 부임하기 전에 중국에 가서 목사 안수를 받으라고 권면했습니다. 형식은 권면이지만 내용은 지시였습니다. 당시 감리교회 전통에서 신학교 졸업이 목사 안수의 필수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감독과 함께 중국에 간 하디는 천구백 년 십일월 십이일 상해에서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은 하디는 중국 연회에 참석해 중국 교회 선교사와 목회자들에게 선교 개척 사 년 만에 급성장한 한국 선교 상황을 보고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부산에서 기다리던 가족을 데리고 원산에 부임합니다. 이로써 하디는 독립평신도 선교사로 한국 땅을 밟은 지 십 년 만에 남감리의 목사의 신분으로 바뀝니다. 이는 자신의 의지와 선택으로 이룬 결과가 아닌 하늘의 명령에 순종한 결과였습니다. 바로 제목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어디든지 가오리다, 보내시는 곳 가겠습니다 라고 했던 이 하디 목사의 신앙, 그리고 감리교의 파송제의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 자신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딘가로 보냄을 받으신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이 필요하셔서 속회를 파송하고 속장으로 인도자로 일하면서 나는 그곳 싫은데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곳으로 보냄을 받은 적이 없는지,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왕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던 말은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바로 파송받은 곳에서 주님 앞에 순종하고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여러분 모두가 마음속에 깊이 기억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디는 독립평신도 선교사로 한국 땅에 온 지 십 년 만에 감리의 목사가 되었고 그리고 원산으로 다시 파송되어 갑니다. 그는 부르시는 곳에, 보내심을 받는 곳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청지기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보냄을 받은 곳이 불편하고 어려운 곳인지 아니면 편안하고 쉬운 것인지 하나님, 우리 자신들이 너무 잘 압니다. 불편해도 하나님이 보내신 곳에서, 하나님의 명령 받은 곳에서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사순절 이 새벽에 저희를 부르사 싸우니 부름에 합당하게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우리 운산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담임 목사를 위해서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성령이 들으시고 인도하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특별히 사월 십일 치러지는 총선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수 있는 정치 지도자로 세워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한 발 한 발 앞당겨지는 거룩한 역사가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불편한 몸 이끌고 주님 앞에 온 사랑하는 성도를 기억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치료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기억해 주시고 돌아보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영광을 주 앞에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예물이 싸운데 이 예물을 하나님 하늘 창고에 쌓으시고 열린 문을 통하여 저들의 간구와 하나님 저들의 삶에 은총을 더해 주셔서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구름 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의 제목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